환기 안 한 거실 충격 보고서. 미세먼지보다 실내 공기가 더 위험하다는데. 봄철 미세먼지 걱정에 창문을 꼭 닫으셨나요? 실내 공기 오염도가 바깥보다 이에서 오 배 높다는 사실. 가정 내 공기 오염으로 매년 사백만 명이 죽어갑니다.
아니, 나도 그런 거 알고 있거든.
미세먼지 걱정에 창문을 닫으셨나요? 오히려 실내 공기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심해지면서 창문을 닫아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내 공기 오염이 실외보다 더 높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창문을 닫으면 바깥 공기의 유입은 막을 수 있지만 실내에서 발생하는 오염 물질이 쌓이면서 오히려 공기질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매년 약 사백만 명이 실내 공기 오염으로 사망하고 있으며 실내 공기가 실외보다 최대 다섯 배 더 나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신생아의 경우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가정 내 공기 오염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실내 공간이 오히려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실내 공기 오염 원인은 무엇일까요? 실내 공기를 오염시키는 요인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요리할 때 발생하는 초미세먼지와 유해가스, 프린터 복사기에서 방출되는 미세먼지, 가구나 벽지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특히 고등어구이를 조리할 때는 미세먼지 주의보 기준보다 이십오 배나 많은 오염 물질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환기 없이 밀폐된 실내에서 생활하면 호흡기 질환과 피부 노화, 면역력 저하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동물도 실내 공기의 영향을 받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실내 공기가 나쁠수록 반려견의 아토피 피부염 증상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동물까지도 실내 공기 오염에 영향을 받는다는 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세먼지가 적은 시간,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창문을 열어 환기하시기 바랍니다. 맞은편 창문을 함께 열어 맞바람이 통하도록 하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요리할 때 후드를 강하게 작동시키고 조리 후에도 십오 분 이상 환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를 함께 사용하면 실내 미세먼지 농도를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산세비에리아, 스파티필룸, 알로에베라 같은 공기 정화 식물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미세먼지를 피하려다 오히려 실내 공기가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올바른 환기 습관을 실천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